자, 이제 역함수의 성질에 대한 이야기 한 번만 해볼게요. 첫 번째 성질은 무엇이냐면 우리 역함수라는 것 자체가 x와 y의 역할을 완전히 한번 바꾸는 거에 불과하다. 그런데 그럼 역함수를 한 번 더 역함수 취하면 바꾼 걸 또 바꾸는 거니까 아, 다시 x로에서 y로의 대응이 되면서 아, 원래 f가 된다. 아, 역함수를 두 번 취하면 자기 자신이 된다는 거. 첫 번째 성질 중요하지만 그렇게 어렵진 않으니까 기억을 해두면 좋을 것 같고, 이제 2번 성질이 굉장히 중요하다. 어떻게 읽으면 되냐면 아, 2번 성질은 뭐 이거 복잡한 거 지우고 원함수랑 역함수를 합성하면 자기 자신이 나오는 항등함수가 된다 라고 기억을 해주면 됩니다. 예를 들어 f 합성 f 역함수 x가 있다고 하면 같은 뜻으로는 f f 역함수 x가 있는 건데, 그럼 얘는 입력값이 x잖아요. 그럼 출력값도 그냥 x가 이렇게 나와야 한다. X가 이렇게 나와야 한다. 입력값과 출력값이 같은 항등함수가 나온다는 건 굉장히 굉장히 중요한 성질이니까 좀 외워뒀으면 좋겠다. 외워뒀으면 좋겠다. 자, 두 번째 이거 하나만 외우면 돼요, 얘들아. 사실 그래서 얘랑 얘는 같은 얘기고 같은 얘기야. 무슨 얘기냐면 이 문장들을 너무 면밀하게 보다는 얘들아, 만약에 쌤이 그러면 이렇게 한번 해볼게. 어떤 두 함수를 합성했더니 항등함수가 나온대. 보통 항등함수를 i라고 부르잖아요. 근데 우린 배웠어. 아, 원래 함수랑 합성해서 항등함수가 나오려면 요 함수가 무조건 무슨 함수여야 된다? 얘가? 아, 무조건 역함수여야 된다. 아, 따라서 우리는 이런 표현을 보고 아, g는 f의 역함수구나. 그러니까 gx는 f 역함수 x랑 같은 뜻이구나 라는 걸 판단할 수만 있으면 된다는 거 알아둡시다. 알아둡시다. 좋아요. 그래서 원함수랑 역함수를 합성하면 항등함수가 나온다는 거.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역함수, 합성된 상태에서 역함수는 어떻게 기억을 해주면 되냐면 이 역함수가 일단 분배되면서 순서도 바뀐다. 아, 무슨 얘기냐면 G 합성 F의 역함수를 취하면 F의 역함수가 생기고 G의 역함수가 생기는데 우리 원래 G가 앞에 있었잖아요. 네, 이거 순서도 바꿔지면서 이제 F가 앞에 오게 되는 이렇게 순서도 바뀌고 역함수는 분배된다.
라고 기억을 좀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이 친구 같은 경우도 역함수가 분배되면서 순서만 타다다 바꿔주면 되니까 맨 뒤가 맨 앞, 가운데는 가운데, 맨 앞에 있던 게 맨 뒤로 이런 식으로 가주면 된다는 거 알아두면 되겠다. 증명 자체가 그렇게까지 의미가 있진 않아서 제가 일단 그럼 결론 한 번씩만 착 정리를 해줄게요. 그래서 요 역함수의 성질에서 기억을 좀 해야 되는 것이 무엇이냐. 첫 번째, 역함수의 역함수는 자기 자신이 된다는 거. 어떤 함수랑 역함수를 이렇게 합성하면 자기 자신이 무조건 나오는 이런 항등함수가 된다는 거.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이렇게 합성함수의 역함수를 취하면 이 역함수 기호가 분배되면서 순서도 바뀐다는 것. 세 가지 정도 기억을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하고 이제 제가 역함수 그래프 얘기도 살짝만 해볼게요. 역함수 그래프란 건 무엇이냐면 우리 역함수라는 것 자체가 누구랑 누구를 바꾸는 행동으로 구할 수 있었어요? x랑 y를 바꾼다 라는 행동을 통해 구할 수가 있었지. 아, 근데 그러면 x랑 y를 바꾼다는 것 자체가 우리 앞에서 배운 y는 뭐에 대해 대칭을 시킨다는 뜻과 똑같다? 아, 이제 y는 x 대칭을 시킨다는 뜻과 정확히 동일하지 않느냐. x와 y를 바꾼다는 것 자체가. 아, 따라서 어떤 역함수의 그래프는 직선 y는 x에 대해 무슨 칭을 한 그래프다? 대칭을 한 그래프다. 따라서 만약에 y는 x가 이렇게 있어. 그런데 f 함수가 이런 식으로 생겨. 그럼 f 역함수는 얘에 대해 접으면 완전 접히게 대칭으로 이런 식으로 그려주면 된다는 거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그리고 제가 이제 여기 증명 과정은 좀 다른 영상으로 별도 제작을 한번 해볼게. 또 궁금한 친구가 있을 수도 있잖아. 저게 너무너무 궁금한 친구가. 그래서 혹시 그런 친구들을 위해서 증명을 문제 풀고 따로 영상을 만들어 볼게요. 자, 그러면 필수예제 17번부터 봅시다. 필수예제 17번을 보면 이제 이렇게 역함수는 분배되면서 순서도 바꿔야 되니까 얘는 f 역함수 g 역함수 2라고 바꿀 수 있지 않겠느냐. 그럼 얘는 f 역함수 g 역함수 2라고 쓸 수 있지 않겠느냐. 그럼 이제 우리의 고민은 뭐냐면 g 역함수 2가 뭐지?
근데 저는 이제 역함수를 직접 구하기보단 어떻게 하기로 했어? 아, 그럼 얘를 g로 바꾸면 얘랑 얘 순서만 바꾸면 되는 거니까 아, g 별은 2구나. 아, 그럼 g 별이란 것은 결국 여기다가 이제 별을 넣었을 때 2가 나와야 되니까 마이너스 2별 더하기 4가 2가 되는 별을 찾으면 되고 별은 1이어야 할 거야. 아, 따라서 g 역함수 2가 1이다. 아, 그러므로 우리가 구하고 있던 거에서 g 역함수 2가 1이니까 얘가 이제 f 역함수 1이 될 거고 얘도 뭔지 모르겠어요. 그치만 또 순서를 바꿔주면 f에다가 세모를 넣어서 1이 나와야 한다고 해석을 해볼 수가 있을 거고, 그럼 이제 어떤 값을 넣어야 1이 나올까를 생각해보면 이 세모는 이제 여기다가 3분의 2를 넣어야 약분되면서 2 빼기 1이 되면서 1이 되겠죠? 아, 따라서 얘는 3분의 2가 되어야 하겠다. 아, 따라서 우리가 원하는 정답은 세모였으니까 답은 3분의 2라고 작성을 하면 되겠지. 이 친구도 한번 볼게요. 아, 얘들아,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얘들아 봐봐. 요거 하기 전에 요 표현 하나만 쓸게요. 얘들아, 우리 f랑 f 역함수를 합성하면 뭐가 된다? 이제 항등함수가 된다고. 자기 자신이 나오는 이런 식으로 표현해도 괜찮습니다. 항등함수라는 게 결국 입력값과 출력값이 같아지는 함수잖아. 아, 그럼 이제 얘가 이제 i가 되는 거니까 그럼 ix는 x다 라고 써지는 거라서 이 두 가지는 동일한 표현이야. 참고해서 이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그럼 일단 f 합성은 그대로 두자. 근데 이 역함수를 분배해야 되니까 역함수 분배해주면 f 역함수 합성 g 역함수 마이너스 2가 되겠지. 그런데 우리 합성함수는 결합법칙은 성립하고 괄호 얘를 내 맘대로 위치를 이렇게 좀 바꿔줄 수가 있다. F랑 F 역함수가 만나도록. 네, 이렇게 되면 원함수랑 역함수는 항등함수로 바뀔 거고, 그럼 얘는 항등함수에다가 g 역함수 마이너스 2를 합성하라는 뜻인데, 아, 그럼 g 역함수 마이너스 2가 무엇인지 모르잖아요? 별이라고 한번 해봅시다. 그럼 위치를 바꿔주면 g에다가 별을 넣은 게 얼마가 나와야 된다? 아, 마이너스 2가 나와야 하지 않겠느냐. 아, 그러면 도대체 얘에다가 얼마를 넣어야 마이너스 2가 나올 거냐면 여기다가 3을 넣어야 마이너스 2가 나오겠지. 아, 따라서 별은 3일 것이다. 아, 그러므로 얘가 이제 3이 될 테니까 그럼 i 3이 될 거고 항등함수이기 때문에 출력값은 동일하게 3이 나오게 되겠지. 오케이. 오케이. 좀 복잡하죠? 합성함수랑 역함수 섞인 주제. 자, 이 친구도 한번만 볼게요. 합성함수를 이용해서 역함수의 함수값 구하기인데, 얘들아, 근데 여기 주제는 봐봐. 내 얘기를 한번 잘 들어볼래? 좀 빨리 푸는 거 하나만 알려줄게요. 그래프에서의 팁.
얘들아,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게 뭐냐면 만약에 f1이 2면 f 역함수 2는 얼마야? 1이죠. 그럼 쌤이 이걸 한번 그려서 표현을 해볼게. 이거 꿀팁이니까 좀 잘 알아두자. 만약에 이제 여기 어딘가에 1,2라는 점이 있고 y는 fx가 있어. f1은 2인 게 좀 자명하게 확인이 된다. 얘들아, 그럼 이건 도대체 뭘 의미하는 거냐면, 얘들아, 우리 원래 함수라는 거는 기존 함수는 x가 입력이 돼서 y라는 출력값이 나오는 거잖아. 근데 얘들아, 역함수는 뭐라고? 역함수는 x, y가 바뀌어서 y가 입력되고 x가 출력이 되는 구조란 말이야. x와 y 역할이 바뀌는 거니까. 얘들아, 그럼 f 역함수 2는 봐봐. x에다 1 넣어서 y에 2 나온다가 원래 표현인데 x에 1 넣어서 y에 2가 나온다. 얘는 위치가 바뀌어서 y에 2 넣으면, 아, 그럼 y에 2 넣으면 x에 얼마 나온다는 뜻이야? 1 나온다는 뜻이거든. 아, 따라서 f 역함수 2는 1이다. 얘가 의미하는 게 뭐냐면 역함수는 이렇게 y 값을 대입을 해. 그랬더니 x값 얼마가 나와? 1이 나와. 아, 따라서 우린 이제 이런 그림을 보고 아, y에다 2 넣었더니 x에다 1 나오네? 그럼 f 역함수 2는 1이다 라고 쓸 수 있다는 걸 데이터로 좀 외워둡시다. 데이터로 좀 받아들여 놓자. 알아두면 굉장히 좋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fx 입장에서 읽으면 1 넣었을 때 2가 나오는, 아, f1은 2구나고, 역함수 입장에서 읽으면 f 역함수에다 2 넣었을 때 1이 나온다. 아, f 역함수 2는 1이다 라고 읽을 수 있다는 것이야. 그거 가지고 이 문제 풀어볼게요. 먼저 이제 y는 x라는 선 위를 생각하면 이제 여기가 a일 거고, 이제 여기가 y는 x 위니까 b일 거고, 여기가 c일 거고, y는 x 위니까 여기가 얼마일 거야? d일 거야. 그러면서 우리가 계산해야 될 거는 역함수 분배하고 순서도 바꾸는 요것을 계산하면 될 거고, 그럼 얘는 f 역함수 f 역함수 a를 계산하는 문제지. 야, 근데 이 역함수 생각을 어떻게 해보자고? 아, f 역함수 a라는 것은 x에 a를 넣는 게 아니라 이제 y에다 얼마를 넣는다? 아, 이제 y에다 a를 한번 넣어볼게. 그럼 y에 a를 넣었을 때 나오는 f의 x 값은 b죠. 아, 따라서 이 f 역함수 a는 b가 돼야 돼, b가. 얘가 이제 b가 돼야 돼, b가. 그럼 이제 구하는 건 f 역함수 b죠. 그럼 마찬가지로 x가 아니라 누구에다 b를 넣어보자? 아, 이제 y에다 b를 넣어보자. 그럼 이제 f라는 함수랑 만나는 곳은 요 c잖아. 아, 따라서 f 역함수 b는 얼마겠구나? 아, c겠구나. 따라서 답은 c라고 구할 수 있습니다. 넘어가서 밑에 문제 근데 꼭 풀어보고 넘어와야 돼, 얘들아. 밑에 문제 한번 잘 풀어보고 저는 이제 다음 장 필수예제 19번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필수예제 19번. 이 문제 같은 경우는 뭐냐면 얘들아 잘 봐봐. Y는 3x 더하기 10이란 어떤 함수가 있대. 진짜 대충 그려볼게요. 근데 이제 얘 무슨 함수를 해보래? 역함수. 얘들아 근데 역함수는 뭐라고? 원래 함수를 y는 x에 대해 대칭한 거고 얘들아 그럼 y는 x는 기울기가 좀 작으니까 이렇게 좀 완만하게 그려보자. 자, 그럼 잘 봐봐. 그럼 잘 봐봐. 이 교점은 3분 3x 더하기 10과 x가 만나는 곳이니까 이제 2x 더하기 10은 0을 만족하는 곳이고 x는 마이너스 5일 거라서 이 지점이 마이너스 5, 그 y는 x 위의 점이니까 y값도 마이너스 5인 건 좀 자명할 것 같아. 근데 얘들아 문제님께서 얘 무슨 함수를 그려보래? 역함수. 그럼 이 검정함수를 파란색으로 접어야 되는 거니까 완전 접어지려면 뭐 잘은 모르겠으나 이런 식으로 접혀져서 나오겠지. 접어서 접히려면. 야, 근데 잘 봐봐. 그럼 fx랑 f 역함수의 교점은 어차피 어디예요? 여기야. 마이너스 5, 마이너스 5라고. 그래서 OP의 길이는 이제 5루트 2가 나오는 구조가 된다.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공식을 쓰니까. 여기서 교훈으로 얻어야 하는 정보는 뭐냐면 얘들아 이게 사실 진짜 딥하게 들어가면 킬러 주제까지 갈 수 있는데 일단 간단하게 정리할게. 얘들아 f가 증가함수라면 fx와 f 역함수 x의 교점은 무조건 y는 x 위에 있어야 돼. 그러니까 그냥 fx와 y는 x의 교점을 찾으면 됩니다.
어이쿠, 뭐야. 네. 다시 원함수와 역함수의 교점은 원함수와 y는 x의 교점과 무조건 동일합니다. F가 증가함수라면. 증가함수가 아니면 문제가 너무 어려워져요. 예를 들어 이제 fx가 이렇게 있어. 그런데 이제 y는 x가 이렇게 있어. 그럼 역함수는 접었을 때 접혀야 되니까 이렇게 있어야 되고, 결국 f와 f 역함수의 교점은 fx 파란색과 주황색 y는 x 교점 위에 있을 수밖에 없어. 오케이. 선생님, 감소함수면 어떻게 해요? 이제 그거는 좀 많이 어려운 얘기로 가야 돼서 일단은 증가함수면 무조건 그냥 fx와 y는 x 교점을 찾는다. 역함수를 직접 구하지 말고 그냥 y는 x 기준으로 본다 라고 유형을 좀 기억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하다. 밑에 문제 얼른 풀어봅시다.